칠십사 년도에 치과대학 졸업을 하고 이제 대학에 수련의로 남아야 되는데 여러 가지 뭐 고민이 많았는데 마침 광주 기독병원에서 박태수 선생님이 서울에 오셨어요. 그래서 좋은 후배를 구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다른 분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분이 외동아들이라서 그 먼 광주에는 못 간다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제가 생각을 했어요. 닥터 뉴스마라는 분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분은 endo도 제일 잘하고 보존도 제일 잘하고 보철도 제일 잘하고 그 당시 대한민국의 모든 치과의 의사들의 선생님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아, 내가 거기에 가서 배우면 어떻겠느냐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광주 기독병원을 가려고 했는데 근데 그곳에서는 원칙이 세례를 받은 신자라야 되고, 그런데 제가 교회를 한 번도 간 적이 없는 사람이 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특별히 병원에서 이제 편리를 봐줘서 육 개월 안에 세례받는 조건으로 가게 됐습니다. 아, 거기 가서 닥터 뉴스마로부터 어, 신앙에 대한 것도 배우고 특별히 임상에 대한 것을 정말 너무너무 많이 배워가지고 제 인생의 가장 최고의 축복이 광주 기독병원을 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은혜를 항상 기억하면서 정말 이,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겠다. 그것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선교하는 일이었습니다. 예. 닥터 뉴스마는 어, 뭐 여러분들이 많이 이름 들었지만 또 못 보신 분도 많고 또 특별히 그분과 대화를 안 해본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닥터 뉴스마는 어, 제가 보기에는 저는 그 예수님을 몰랐어요. 광주 기독병원 갔을 때도 전혀 저는 교회로 한 번도 간 적이 없는데 기독병원 인턴이 되어서 처음 교회를 간 첫날 제가 그 양림교회 성가대의 베이스 파트에 단원으로 섰다는 거 아닙니까? 닥터 뉴스마가 저를 끌고 끌고 갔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닥터 뉴스마는 제가 본 많은 사람들, 이때까지 사람들 가운데서 어, 가장 예수님을 닮은 분이에요. 그리고 너무나 겸손하고 또 따뜻하고 또 눈물이 많고 유머가, 유머가 많은 분이에요. 그래서 뉴스마하고 앉아 있으면 언제나 즐거워요. 항상 기쁘고 또, 어, 우리 어, 선생님이고 과장님이라서 우리에게 뭐 푸시하는 일이 혹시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할 텐데 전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어요. 그분 앞에 서면 우리가 자발적으로 그냥 그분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하찮은 저 같은 사람도 뉴스마 앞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그래도 어, 사람, 사람답게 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닥터 뉴스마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수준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그, 어, 그분은 머리도 정말 천재고요. 언어도 뭐, 어, 이 거의 언어학자입니다, 이분이. 그래서 뭐 언어도 일본어, 중국어, 뭐 미국어는 물론이고 또 네덜란드인이니까 네덜란드어, 하여튼 뭐, 어, 여러 가지 언어를 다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참, 어, 어쩌면 저렇게 한 인간이 다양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을까 싶었어요. 그리고 키도 크고 힘도 굉장히 셌습니다. 유니체어 이런 거 우리가 몇 명 못 달라들어도 못 드는 거 딱 이렇게 이 어깨에 <laughs> 얹어 놓으면 싹 들어 올립니다. 아, 진짜 참 저희들에게는 초인이었어요. 한마디로 닥터 뉴스마는 정의하면은 초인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